구약성경 사무엘하 이십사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교독하도록 하겠습니다. 사무엘하 이십사 장 일 절에서 구 절까지 구약성경 오백오 페이지. 여호와께서 다시 이스라엘을 향하여 진노하사 그들을 치시려고 다윗을 격동시키사 가서 이스라엘과 유다의 인구를 조사하라 하신지라.
이에 왕이 그 곁에 있는 군사령관 요압에게 이르되 너는 이스라엘 모든 지파 가운데로 다니며 이제 단에서부터 브엘세바까지 인구를 조사하여 백성의 수를 내게 보고하라 하니.
요압이 왕께 아뢰되 이 백성이 얼마든지 왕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백배나 더하게 하사 내 주 왕의 눈으로 보게 하시기를 원하나이다. 그런데 내 주 왕은 어찌하여 이런 일을 기뻐하시나이까 하되.
왕의 명령이 요압과 군대 사령관들을 재촉한지라. 요압과 사령관들이 이스라엘 인구를 조사하려고 왕 앞에서 물러나
요단을 건너 갓 골짜기 가운데 성읍 아, 아로엘 오른쪽 곧 야셀 맞은쪽에 이르러 장막을 치고
길르앗에 이르고 담딘 후시 땅에 이르고 또 단야안에 이르러서는 시돈으로 돌아
두로 견고한 성에 이르고 히위 사람과 가나안 사람의 모든 성읍에 이르고 유다 남쪽으로 나와 브엘세바에 이르니라.
그들 무리가 국내를 두루 돌아 아홉 달 스무 날 만에 예루살렘에 이르러
요압이 백성의 수를 왕께 보고하니 곧 이스라엘에서 칼을 빼는 담대한 자가 팔십만 명이요 유다 사람이 오십만 명이었더라. 아멘. 오늘 우리가 살펴보는 사무엘하 이십사 장은 일 절부터 이제 십칠 절까지 본문이지만 구 절까지만 읽었습니다. 갈라디아서 육 장 칠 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스스로 속이지 말라. 하나님은 업신여김을 받지 아니하시나니 사람이 무엇으로 심든지 그대로 거두리라 라는 말씀입니다. 우리는 이제 종종 속습니다. 하나님이 우리의 불순종과 완악함과 이기적인 행동들을 그냥 넘어가실 것이라고 착각을 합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다 보고 계시고 우리를 바로잡아 가십니다. 그냥 내버려두는 것이 사랑이 아닙니다. 때로는 책망하시고, 때로는 기다려주시고, 때로는 안아주시고, 또 매를 드시며, 그러니까 부모가 자녀를 양육하듯이 이제 우리를 향해서 모든 방법을 동원해서 우리를 바른 길로 인도해 주십니다.
오늘 본문에도 이제 이러한 그냥 넘어가지 않는 하나님의 사랑이 나타나는데, 일 절에 하나님께서 다시 이스라엘을 향하여 이제 진노하셨다라고 말씀하죠. 다시 진노하셨다라고 표현되어 있습니다. 이것은 이전에도 진노하셨다는 것입니다. 그러면 언제 진노하셨을까요? 그러니까 이전의 내용들 가운데 이제 우리가 살펴볼 때에 계속해서 하나님이 기름 부은 그 왕 다윗을 대적하고 또 반역하는 그러한 사람들이 등장을 하죠. 그리고 물론 이제 이것이 다윗의 범죄, 밧세바 사건으로 인해서 그 결과로 인해서 주어진 것이지만 다윗만 잘못한 것은 아닙니다. 그러니까 다윗에게 반역한 압살롬과 그를 따르는 그 무리들, 그들이 이제 하나님의 백성들임에도 불구하고 하나님의 뜻을 거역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 세우신 왕을 거역하고 그렇게 반역에 동참하는 일, 민족이 뿔뿔이 이렇게 흩어지고 하나 되지 못하는 그러한 모습들. 그뿐 아니라 세바의 반역도 있어, 불량배라고 표현된 그 세바의 반역도 마찬가지로 그와 그를 따르는 무리들이 또 백성들이 하나님께 범죄를 한 것입니다. 계속해서 이스라엘 백성들은 이제 하나님의 뜻 안에서 순종하며 하나가 되지 않으므로 하나님을 진노케 했고, 그리고 이제 때가 이르러서 압살롬과 세바와 마찬가지로 백성들도 하나님이 이제 심판하시는 거죠. 그래서 이스라엘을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이렇게 새롭게 하시는 그러한 이제 과정에 또한 다시 들어가게 됩니다. 그래서 이제 다시 진노하셨다, 이런 표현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리고 이러한 하나님의 심판에 또 다시 다윗의 범죄가 기인하게 됩니다. 그러니까 다윗 혼자만을 하나님의 진노의 어떤 대상으로 보는 것이 아니라 오늘 본문에는 이스라엘 백성 전체도 하나님의 진노의 대상으로 보는 거죠. 일 절에는 다윗이 범죄하도록 하나님이 격동시킨 것으로 이제 기록되어 있지만, 병행 본문인 역대상 이십일 장을 보면 사탄이 다윗을 충동하였다고 분명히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렇다면 하나님의 주권 아래 이러한 사탄의 충동과 다윗의 범죄가 이제 발생하고, 이 모든 것이 지난날 이스라엘이 하나 되지 않고 하나님의 뜻을 거역했던 죄에 대한 심판으로 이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사탄이 그럼 다윗을 어떻게 충동을 했습니까? 이 절 이하에 보면 군사령관 요압에게 인구조사를 시킵니다. 그런데 그냥 인구조사가 아니고요. 구 절에 보면 이스라엘의 칼을 빼는 담대한 자들을 조사한 것입니다. 즉 이스라엘의 국방력과 군사력을 파악한 것이죠. 이게 문제가 되느냐? 한 나라의 왕의 어떤 군사력을 파악하는 것이 뭐가 잘못일까요? 다윗도 자기 왕국을 유지하는 군사력을 파악하고 싶었던 것입니다. 그런데 이게 문제입니다. 다윗은 지금 왕국 유지를 위해서 무엇을 의지하고 있는 것입니까? 용감한 칼을 빼는 그 전사들, 이 숫자가 얼마나 되느냐? 결국은 많은 사람의 수를 의지하고 있는 것입니다. 하나님이 주인 되시고 진정한 왕이 되시는 이스라엘에서 하나님의 뜻대로 다스릴 왕이라면은 이스라엘의 안전이 많은 군사력에 있지 않다는 것 정도는 늘 기억하고 늘 하나님을 의지해야 되는 것이죠. 그러니까 군사력을 이렇게 굳이 파악한다는 것 자체가 오히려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는다는 반증이라는 것입니다. 민수기를 보면 인구조사는 하나님을 섬기려고만 합니다. 그러니까 성전세를 위해서 하고 하나님께 드릴 속전을 위한 의무로서 합니다. 그것이 이스라엘의 인구조사였어요. 그런데 다윗의 인구조사는 하나님을 위한 목적이 아니고 순전히 자신을 위한 목적이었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을 경시하며 늘 자시, 자기 뜻대로 행하던 그 미련한 요압, 요압도 말렸어요. 왜 이렇게 하시냐고. 그 미련한 요압도 말릴 정도로 어리석은 일을 지금 다윗이 하고 있다는 것입니다. 왜요? 지난 사십 년간 왕으로 지내다 보니까 이제는 이스라엘은 내 나라고 백성들은 내 권력으로 착각하게 된 것입니다. 왕의 자리에서 오랫동안 있다 보니까 자리가 변한 게 아니고 사람이 변한 것입니다. 자리는 변하지 않아요. 자리는 그대로인데 사람이 변합니다. 사람이. 처음에 그 자리를 앉게 되었을 때, 처음에 그 자리에 서게 되었을 때는 누구나 겸손하고 하나님만 의지하고 그렇게 시작합니다. 그런데 시간이 지나면 사람이 변합니다.
직분을 받으면 그때는 겸손합니다. 그런데 그 직분을 받을 때 그 마음이 점점 식어지는 거죠. 시간이 지나면 오래될수록 사람이 변합니다. 직분은 변하지 않아요. 자리는 변하지 않습니다. 사람이 변합니다. 이것이 우리의 연약함, 이것이 우리의 본성입니다. 순간 자신 위에 계신 하나님이 보이지 않았던 것이고 하나님 존전의식을 잃었던 것입니다. 이 나라가 자신의 나라가 아니라 하나님의 나라라는 사실을 깜빡한 거죠. 순간 왕이 자신인, 자신이 가진 군사력이 얼마나 강한지를 살펴봄으로써 자기 나라의 부강함과 권력을 드러내고 자기 권력을 평가받고 싶은 교만한 마음이 들었던 것입니다. 과거 소년 시절에 거대한 골리앗 앞에서 이렇게 외쳤던 다윗입니다. 너는 칼과 창과 단창으로 내게 나아오지만 나는 만군의 여호와의 이름으로 네게 나아간다. 하나님의 구원이 사람에게 달려있지 않다. 여호와의 구원이 창과 칼에 있지 않음을 이 무리에게 알게 하리라 라고 외치면서 나아갔습니다. 골리앗은 자기 힘을 의지하지만 다윗은 철저하게 여호와 하나님만을 의지했어요. 전쟁은 칼과 창을 든 군사들이 많다고 승리하는 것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주권에 달려있다는 것을 그 어린 시절부터 줄곧 외치면서 살아왔던 다윗입니다. 그런데 지금 뭐 하고 있습니까? 그때 그 순전했던 신앙은 어디 갔냐라는 것입니다. 이제껏 하나님의 은혜로 사십 년간 왕노릇 해놓고 이제 와서 왜 이럴까요? 자리는 변하지 않는데 사람이 변하는 것입니다. 십오 절에 보니까 결과적으로 이 일로 이스라엘 백성이 칠만 명이나 죽게 됩니다. 물론 그동안 하나님께 진노시켰던, 하나 되지 않았던 이 반역에 동참했던 이스라엘 백성들을 향한 심판이기도 하지만 다윗 자신의 교만과 불신앙적인 처사에 대한 징계이기도 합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고린도전서 십 장 십이 절에 보면 그런즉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원래 인생은 힘들 때보다 어떤 때가 위험할까요? 잘 나갈 때가 위험합니다. 다윗도 과거 고난의 때에는 늘 하나님을 의지하면서 겸손했어요. 그런데 어느 정도 어려움이 걷히고 안정과 번영을 누리다 보니까 이렇게 교만해지고 시험에 들고 안타깝게도 범죄하는 모습을 보여주더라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러한 다윗의 기사 중에서 끝부분에 다윗의 얼룩진 모습을 남기시면서 마무리를 하고 계십니다. 이 뒤에는 물론 좀 더 기록이 돼 있지만 다윗의 그런 이제 죽기 직전의 그런 잠깐의 모습이죠. 이렇게 교만해지고 시험에 들고 안타깝게도 범죄하는 모습으로 다윗의 기사를 마무리하고 있습니다. 선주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 이게 우리 모두에게 예외가 없습니다. 누구에게나 넘어질까 조심해야 되는 그러한 주의가 필요한 것이죠. 영적인 경계. 하나님은 우리의 죄악과 교만에 진노하시고 절대로 그냥 넘어가지 않으시고 반드시 불순물을 제거하시는 연단의 의미로서 징계를 하십니다. 회개하면 용서해 주시지만은 하나님은 우리 안에 불순물을 제거하시기 위해서 반드시 그 책임을 물으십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멸망하게 두시지는 않지만 우리 안에 불순물을 제거하기 위해서 매를 치실 그러한 그냥 넘어가지 않는 하나님의 징계. 그러나 이것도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하나님의 은혜로 살아왔는데 그것을 잊고 교만하고 범죄하면 또 다시 은혜로운 징계를 베푸신, 우리를 바로잡아 주시는 것입니다. 이것이 바로 하나님의 사랑입니다. 우리가 이러한 은혜 아래 있습니다. 나의 나 되는 것은 하나님의 다 은혜이죠. 누려온 모든 것들이 당연한 것이 하나도 없이 전부 하나님의 은혜임을 망각하지 않아야겠습니다. 힘들 때나 좋을 때나 되는 일이 없을 때나 잘 나갈 때나 모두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습니다. 내가 겸손할 때나 교만할 때나 하나님의 은혜 아래 있습니다. 이제껏 세워주신 하나님의 은혜를 자칫 내 힘을 확인하고 나를 드러내는 데 사용될 때에 오늘 다윗처럼 우리의 가정 또는 속한 공동체의 나쁜 상황을 유발하는 촉매가 될 수 있다는 것을 기억하시기를 바랍니다. 그러므로 하나님의 은혜 아래 늘 겸비함으로 사탄의 시험을 넉넉히 이기고 공동체 유익을 위해서 쓰임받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을 드립니다. 우리 이 시간에 은혜 찬양, 복음성가 은혜 찬양 드리시고 같이 기도하겠습니다. 내가 누려왔던 모든 것들이, 내가 지나왔던 모든 시간이, 내가 걸어왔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아침 해가 뜨고 저녁에 노을, 봄의 꽃향기와 가을의 열매, 변하는 계절의 모든 순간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내가 이 땅에 내가 이 땅에 태어나 사는 것, 어린아이 시절과 지금까지 숨을 쉬며 살며 꿈을 꾸는 삶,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내가 하나님의 자녀로 살며 오늘 찬양하고 예배하는 삶, 복음을 전할 수 있는 축복이 당연한 것 아니라 은혜였소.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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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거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어. 모든 것이, 모든 것이 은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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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한없는 은혜, 내 삶에 당연한 거 하나도 없었던 것을 모든 것이 은혜, 은혜였소. 아멘. 그렇습니다. 모든 것이 은혜입니다. 우리가 하나님의 은혜로 지금까지 오는 것이고, 또 지금 서 있는, 지금 앉아 있는 우리가 이제껏 이 모든 것이 정말 하나님의 은혜로 되어진 것인데, 선줄로 생각하는 자는 넘어질까 조심하라고 하신 이 말씀처럼 우리가 영적으로 주의하면서 살아가야 될 필요성이 있습니다. 우리는 시간이 지나면 자꾸 자만하고 교만해지고 자부하는 그런 어떤 마음들이, 그런 죄악된 본성이 우리 안에 있습니다.
자시, 자신 안에 그러한 교만과 자만하는 마음, 또 하나님만을 전적으로 의지하지 않고 사람의 생각과 방법대로 때로는 취하는 그런 모든 것들을 버려야 될 것입니다. 하나님은 그냥 넘어가지 않으십니다. 하나님은 반드시 우리 안에 그러한 불순물을, 죄악을 제거하시기 위해서 하나님은 그냥 두지 아니하시고 은혜로운 징계를 베푸시는 거죠. 하나님의 이러한 은혜 아래 우리가 있습니다. 이런 하나님의 은혜를 늘 잊지 않고 감사하면서 하나님 앞에 겸손하게 하나님, 내가 늘 겸비하며 사단의 시험을 이기고 또한 공동체의 유익을 위하여 사용되게 하옵소서. 주님 붙잡아 주옵소서. 또 개인적으로 기도하시다가 돌아가시겠습니다. 좋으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오늘도 하나님 앞에 나와서 하나님의 은혜를 다시 한번 기억하고 하나님 깨닫게 됩니다. 하나님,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입니다. 다윗은 자신이 그동안 사십 년 동안 왕을 또한 치리하면서 하나님 결국은 자기 나라로 또한 자기 백성으로 착각하고 하나님 그렇게 자리는 변하지 않았는데 자신이 변해서 하나님 아버지 앞에 이러한 범죄하는 이러한 교만한 모습을 보이게 됩니다. 하나님, 그러나 하나님은 이러한 다윗을 통해서 우리에게 교훈하시고 하나님 다윗의 이런 얼룩진 모습을 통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또한 겸비하게 하시니 감사를 드립니다. 하나님, 다윗도 하나님 앞에 회개합니다. 하나님, 우리도 하나님 앞에 늘 회개하며 겸비하게 하시고 하나님, 우리가 때로는 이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임을 하나님 망각하고 하나님 앞에 자만하고 교만하는 그러한 모습, 인간적인 생각과 또한 인간적인 고집과 하나님 그러한 판단으로 하나님 아버지의 자칫 하나님 앞에 범죄하지 않도록 하나님 우리를 붙잡아 주시고 긍휼히 여겨 주시옵소서. 모든 것이 하나님의 은혜 가운데 있음을 늘 기억하며 하나님 아버지 늘 겸비하는 믿음의 사람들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고 또한 이 새벽에 간구하는 하나님 심령 심령마다 하나님께서 더욱더 겸손한 은혜를 주셔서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께서 겸손한 심령을 응답하시는 것을 하나님 경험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함께 하시고 인도하여 주옵소서.